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도는 우리하고 지역적으로 먼 나라죠. 솔직히 먼 나라입니다. 그러나 새 시대에 들어설 때는 인도가 얼마나 가까이 다가올지는 곧 느낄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인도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왜 인도입니까? 인도는 세계적으로 인구가 벌써 한 지금 13억 넘어가지요. 중국과 거의 인구가 비슷하게 돼가고 있습니다만은 넥스트 차이나가 인도라고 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인도가 훨씬 더 중국보다 더 빨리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나라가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는 우리 젊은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젊은 인구가 많습니다만은 IT 젊은 인력들이 1년이면은 100만 명 이상씩 나오고 있는 나라가 인도입니다. 세계 톱 기업들이 인도로 다 몰리고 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싼 값에 고급의 IT 인력을 채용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인도입니다. 또 인도에 가면은 세계 IT 트렌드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나라가 인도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지금 시대는 빅데이터 시대고 인공지능이 앞으로 세계의 모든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을 지배하는 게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또 거기에 사물 인터넷입니다. 이 빅데이터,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IT 기술입니다. IT 기술을 가장 먼저 습득하는 나라가 앞으로 성공할 것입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 잘 아시죠? 미국 실리콘밸리가 왜 거기서 인터넷이 나오고 인터넷 기술이 나오고 지금 세계를 지배하는 인터넷 기술이 왜 나옵니까? 실리콘밸리에서 나옵니까? 바로 실리콘밸리가 지금은 한 지역의 기술이 전 세계 일시에 퍼질 수 있는 시대에 와 있습니다. 바로 인도의 방갈로르라는 도시가 바로 그런 도시입니다. 한국의 젊은 사람들은 인도에 가야 됩니다. 특히 방갈로르에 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인도 방갈로르에 가면은 최신 IT 정보 기술을 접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인도의 방갈로르입니다. 거기는 커피숍을 가더라도 식당을 가더라도 어디 사무실 가더라도 어디 가든지 IT 트렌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IT 트렌드에 거기서 나오는 IT 트렌드가 바로 세계의 IT 기술을 점할 수 있는 그러한 담론의 장이 바로 인도의 방갈로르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젊은 사람들은 인도에 반드시 가야 됩니다. 인도가 중국보다 훨씬 더 앞선 나라가 될 것입니다. 2020년 되면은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앞으로 인도의 방갈로르가 될 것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세종서적을 통해서 제가 넥스트 실리콘밸리를 번역했습니다만은 저도 모르는, 저는 언론계에 지금 30년 이상 있었던 지금 전문 번역가로도 활동하고 있지만은 책을 번역하면서 보니까 정말로 인도가 이렇게 중요한 나라이고 이렇게 우리 젊은 사람들의 꿈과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있는 나라다는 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젊은 사람들의 인도에 관심이 기울이고 인도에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제 말씀을 바로 느끼리라고 자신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한국의 청년들이 왜 인도로 가야 되는가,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인도 이전에 앞선 나라가 중국이었지요. 지금부터 20여 년 전에 한국의 젊은 사람들은 상당히 많은 사람이 중국을 건너갔습니다. 중국이 그만큼 가능성이 있고 기회가 있다는 측면에서 중국에 많이 몰려갔지요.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중국에서 그렇게 크게 성공했다는 우리 한국 젊은이들은 아직 그렇게 썩 알려지지 않습니다만은 거기 중국에 못지않게 인도 역시 대단한 나라입니다. 왜 그러냐? 인도에 가면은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스타트업이라는 것이 뭡니까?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것은 벤처기업 내지는 결국은 일종의 실험기업 아니겠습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필요한 IT 엔지니어가 그렇게 썩 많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인력은 결국은 모든 인터넷 프로그램이나 또 앱 개발 같은 것은 대부분 전부 다 IT 기술자들이 만드는 거거든요. 인도 같은 경우는 그 IT 기술자가 매년 한 100만 명 이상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나 1년에 한 3, 400명 정도 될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싼 값에 고급의 IT 인력을 채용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인도입니다. 2016년 기준으로 인도에 보면은 한 4,700, 800개, 5,000개 가까운 스타트업이 지금 탄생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10년 후가 되면은 거의 한 10만 개 이상이 나올 것이고, 앞으로 이 기업들이 유니콘 기업이 될 것입니다. 유니콘 기업이 뭔지 아시죠? 아무런 기초 기술이 바탕이 없이도 오로지 기술 하나 가지고 10억 달러 이상의 기업을 만드는 게 바로 유니콘 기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일본의 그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도 결국은 유니콘 기업 가지고 시작한 게 오늘의 소프트뱅크를 만들었습니다. 그 유니콘 기업 같은 경우는 일본과 인도 같은 경우는 벌써 지금 1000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미래에 여기서 미래 구글이 나오고 미래 아마존이 나오고 미래 알리바바가 나올 것입니다. 미래 삼성이 여기서 나옵니다. 한국 젊은 사람들이 인도에 가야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친한 친구들이 IT 기술자가 있고 친한 친구들이 고급의 앱 개발, 고급의 프로그램 개발을 한다고 할 때 옆에 앉아 있어도 좋은 기술, 좋은 조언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인도입니다. 거기에서도 바로 인구 방갈로르라는 도시인데 인구 1,000만 명 정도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첨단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비슷한 그러한 기업 환경, 또 유니콘 기업의 환경, 스타트업의 환경이 갖추어진 도시가 방갈로르입니다.